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비녀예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이 띠인 분들이 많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. 아, 내 띠는 언제 나오나. 드디어 말띠 차례입니다, 오늘.
우리 밥도 서서 먹고 잠도 서서 자고 놀기도 서서 하고 맨날 서 있는 말띠는 일단 부지런하고 활발해요. 그리고 긍정적이고 변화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지루한 것보다 차라리 빨리빨리 바뀌는 걸 훨씬 좋아해서 승질들이 급해. 그리고 말띠가 하나 있어. 지랄스러워. 뭐가 지랄스럽냐? 승질이 급하다 보니까 자기 직성에 있는 걸 막 표출시켜야 돼. 그러니까 나 상대방은 아직 일인데 지 혼자 십인이 얼마나 급하겠어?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경향도 있는데 말띠들이 대체적으로 음, 남들한테 보여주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폼생폼사가 많아요. 그리고 어, 올해는 말띠분들은 그냥 저냥 해도 관재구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안 끊던 신호위반에서 딱지라도 끊어서 넘어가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말띠분들은 올 한 해 조금 침착하자, 진중하자, 이거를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리고 올해는 말띠분들 음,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혹시 이별을 하시려고 맘먹고 계시면 올해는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올해 주, 남자 여자의 관계의 이별은 올 한해 해결이 나지만 부부의 인연관계는 올 한해 해결은 안 나거든요. 근데 혹여나 준비하실 게 있으시면 준비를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말띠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작년에 내가 말 같지 않은 일로 많이들 억울했던 일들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그러나 올해는 운이 올라가는 해운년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인간한테만 이별수만 없다 치면, 인간과의 이별수만 없다고 치면 나머지들은 무사무탈 하실 거예요. 임오생, 공이년생, 뭔 생각이 있겠어 하지만 임오생들이 생각이 많습니다. 편입을 할지 아니면 취업을 할지 이 일을 할지 저 일을 할지. 하지만 올 한 해는 해맑게 도전을 해보세요. 왜냐? 내후년 가면 어차피 또 한 번 바뀔 일이 있거든요. 근데 생각하다가 뜸들이다가 밥 태우지 말고 임오생들은 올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려갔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리고 경오생분들, 오래간만에 경오생들이 꽃이 펴. 오래간만에 서른다섯 살이 되면서 운들이 좋아지셔서 경오생분들은 올해는 식구가 늘, 늘어요. 결혼을 안 하시는 분들은 결혼을 하실 거고, 그리고 새끼가 없는 분들은 자녀들이 생기실 거고, 음, 그래서 올해는 좀 느는 해운년이에요. 그래서 경오생분들은 올해는 내 주위에 사람으로 늡니다. 가 맞아요. 그리고 칠십팔 년생 무오생분들 사십일곱이 되시죠. 물론 성주운도 들어오셨지만 제일 좋으신 건 무오생분들은 내가 다시 청춘이 된 듯한 그런 운들이 들어와요. 그래서 몸도 아팠던 몸도 안 아프고 그냥 내가 달려가야지, 나 움직여봐야지 하는 생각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무오생분들은 올해는 무조건 된다, 된다, 된다 이러고 가시면 돼요. 안 된다가 아니라 어 어쩌지가 아니라 무조건 된다. 그 생각으로 한번 펼쳐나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오생, 육십육 년 오십아홉의 병오생분들은 관재가 너무 많이 보여요. 그래서 혹여나 부동산 계약을 하셔도 마찬가지, 친구들한테 돈 빌려줘도 마찬가지, 공증을 쓰고 빌려줘도 마찬가지, 모두 마찬가지. 그래서 절대 관재가 낄 건 아예 만들지 않으셔야 돼요. 병오생분들은 관재만 없으시면 올해 몸수도 괜찮고 더, 정말 다 괜찮으시거든요. 근데 관재가 분명히 비쳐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재 안 걸리시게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, 대체적으로 올해 말띠분들이 아, 내가 한번 움직여도 되겠다, 내가 달려봐도 되겠다 하는 온기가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한번 달려보세요. 부지런하고 활발한 우리 말띠분들 올 한해 한번 진짜 달려봅시다. 이제 기죽지 말고 한번 달려봅시다. 작년에도 은근히 운이 좋은 것 같으면서 자꾸 미끄러졌는데 올해는 진짜 힘차게 달려봅시다. 말띠 달리듯이 금비녀도 달려볼 테니까 여러분 올 한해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